아까 그 걔네들인가 보구나. 지네 배 하나 뒤지네.
바바랑 워록이었거든.
보스, 보스방 쪽에 있어? 파이터네, 하나. 얘도, 얘도, 나도 패링 할 줄 알아, 이 새끼야. 패링해, 패링해. 패링하고서 내가 공격할게. 죽였고, 그렇지. <laughs> 클렉 죽여, 씨발로.
응, 물약 먹을 거야.
응, 물약 먹고 존나 천천히 할 거야.
<laughs> 공대지도 할 거야.
안 싸워줄 거야. 아, 아, 아. 그래서 발 때리는 거. 바톤 터치. <laughs> 정신. 태그 매치 할 거야.